제가 봤을 때는 ladder도 ladder지만 ladder 돌리는 것보다 좀 타, 따, 다른 맵, 그리고 이제 게이머들이랑, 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발상의 전환 뭐냐, 방제에다가 스타 비제이분들 저랑 스폰 하실 분 계십니까? 적습니다. 단판 이백 개. 예. 그러니까 민지 스폰으로 단판 이백 개 해서 저랑 혹시 게임하실 분 번호표 뽑아 놓으십시오. 차근차근 차근차근 다 지겠지만, 예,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싹 다 한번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거는 다 저장해가지고 맥키엠 형 오면은, 어, 이거 왜 진 건지 이렇게 분석도 좀 받아보고, 어, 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dder 돌리는 것보다, 어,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어, 그렇게 할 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스타 비제이 분들한테 좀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자, 지금부터 사랑의 밥차가 출발한다니, 씨.
돈 날리는 방법도 여러가지네.
방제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비제이 분들 저랑 단판 이백 개 스폰 하실 분 다 들어오세요. 저랑 어, 자, 근데 어, 이분 맞아요. 방송용으로 할 거냐 진지하게 할 거냐. 형님들 일단은 저도 압니다. 저도 아는 게 스타만 이제 예선 전까지 하면은 제 방송이 좀 규모 자체가 좀 죽, 죽는 거 압니다. 죽는 거 아는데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좀 이번에 좀 진지하게 해서 좀 꾸, 뚫어보고 싶어서, 예, 하는 거니까 좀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일단은 스타 비제이 분들은 저랑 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제가 이백 개 스폰이거든요. 예. 아이고, 우리 또 삼백 개 씻다공님 삼백 개 감사드리고요. 예. 번호표 뽑으러 왔어요. 오케이. 일단은 첫 손님은 어, 홍구입니다. 잠시만요. 첫 손님은 홍구고요. 홍구, 첫 손님은 홍구. 자, 일단은 다 이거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 적어 놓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삼십 분부터 시작하니까, 삼십 분부터 시작하니까, 어, 홍구님은 삼십 분부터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홍구님? 예. 번호표를 일단 예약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첫 손님이시거든요. 삼십 분에 바로 시작하니까 삼십 분에 와주세요. 그리고 홍구님, 죄송한데 홍구님의 종족은, 어, 손풀기용으로 테란이십니다. 예. 아시겠죠? 뭐라고요?
어, 근데 저거 하면 저 예선 떨어질 것 같은데 실력 떨어져서 테란 가능합니까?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홍구님, 맞습니다. 테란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맵은 이제 투혼 안 합니다. 예, 투혼 안 하고요. 자, 일단은 또 하하공장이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하공장이 또 백 개 감사드리고요. 어. 자, 일단 스타 비제이분들, 모든 스타 비제이분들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올라가도 문제인 게 또 그때부터 스타 연습.
예, 스타를 하시는 프로게이머 비제이분들, 저랑 스폰빵 하고 싶으신 분들, 삽입빵이 아니라 제가 스폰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아, 우리 또 무빠 형님 삼삼칠 개, 아우, 또 무빠 형님 또 삼삼칠 개 감사드립니다.
사회복지 합격은 좀 비밀.
고맙습니다. 어, 하실 분들 모두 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봉준아 이 연승하면 천 개 기억 기억.
아시겠죠? 예, 모두 다 오세요. 아니, 주종으로 해야 실력이 늘지라고 하는데, 일단 홍구랑 저랑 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그건 안 돼요. 예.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저기 그 뭐냐, 제가 오늘 좀 장부, 장비충은 아닌데 좀 제대로 해보려고 모니터랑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키보드 두 개 사왔거든요.
삼 연승하면 이천 개.
일단 뭐 키보드 하나 뭐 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키보드랑 이런 거 다 사왔는데, 일단 뭐라고요? 잠시만요. 또 누구 왔는데? 자, 누구 왔어? 자, 일단 온 사람들은 일곱 개 쏘시면 됩니다. 예. 온 사람들은 일곱 개 쏘시면 돼요. 누구 왔는데? 잠시만. 아, 저 왔습니다. 오케이, 이 번 손님. 이 번 김현중. 이 번 김현중. 자, 삼십 분부터 시작하니까 일단은, 어, 하고 계시다가, 윤중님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제, 어, 저희 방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하실 시간입니다 하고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때 하시면 되고. 자, 또 있습니까? 있으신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빨리 일곱 개 쏘세요. 일곱 개. 있으신 분들은 일곱 개 쏘시면 됩니다. 일곱 개 쏘시면. 입장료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아시겠죠? 입장료 일곱 개예요. 혁진이도 왔다고요? 오케이. 혁진이 세 번째 권혁진. 예. 서현진 님이 왔다고요? 어디요? 아니, 프로게이머만 된다니까. 아, 서현진 님도요? 서현진이 어디 계시는데? 잠시만. 자, 일단은, 자, 일단 홍구부터 바로 갈게요. 아. 자, 일단 홍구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 저, 저랑 하실 분은 일곱 개 쏘시면 되십니다. 일곱 개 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홍구씨 채널 홍, 아, 그, 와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가자.
조병세도 왔다고요? 병세도 왔어요? 오케이. 자, 조병세. 자, 네 번째. 자, 일단 비제이분들은 대기하시다가 이제 차례 되면은 저희 방 시청자분께서 어, 아우, 또 우짜님 또 백오십네 개 고맙습니다.
아마추어 ladder 이천이백 대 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일단은 그 하시다가 저희 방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하실 시간입니다 라고 어, 데리러 갈 거예요.
선입금.
그러니까 아무거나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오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예. 자, 봉준아, 오늘 한전했냐? 어, 저 한전했어요. 예. 어떻게 알았냐? 자, 일단은 뭐 이소룡, 그리고 뭐 저기 뭐 주태조, 어, 이런 애들이랑은 안 합니다. 프로게이머랑만 합니다. 근데 기뉴다는 합니다. 기뉴다는 아마추어 원탑이기 때문에 기뉴다까지만, 기뉴다까지만. 오케이, 오케이. 병세야, 너 네 번째 손님이니까 조금 이따 오면 된다. 어, 병세야, 고마, 병세야, 조금 이따 하면 된다. 잠시만.
너 무슨 펀드매니 주네.
병세야, 너 조금 이따가 오면 돼. 너 네 번째거든? 그래, 고맙다, 이백 개? 아, 잠시만. 저렇게 싸가지 없게 하면 나 안 해. 어. 저렇게 싸가지 없게 채팅 친다? 안 해. 어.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저렇게 싸가지 없게 채팅 치면 안 돼. 그리고 딱 하나 말씀드리면, 저기 그 뭐냐, 비제이분들은 봐주지 말고 정말 진지하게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정말 진지하게 임해주세요. 뭐, 뭐 핵을 쏜다. 아니면 뭐 저기 그 뭐냐, 어, 뭐 이상한 걸 뽑는다. 그러면 스폰비 안 줍니다. 예. 진지하게 하세요. 진지하게. 어, command rush는 상관없습니다. 예. command rush는 상관없습니다. 야, 홍구야, 채널 열로 들어오면 돼. 가자. 내 아이디 벤츠 C클래스? 아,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친구 추가 보냈어. 친구 받아줘. 와, 씨발, 이러니까 내가 스타를 못하지. 어? 친구 추가돼 있는 사람 중에 제대로 된 사람이 영호밖에 없어. 기뉴다, 그 다음에 기요노. 이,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내가 스타를 못하지. 와, 나 씨발.
야, 롱주가 우승했어? 형들 롱주가 우승했어? 친추 안 왔다고? 친추 보냈는데? 이미 요청을 보냈대. 받아. 아니, 끝났어, 형님들? 어, 김정우, 김정우 손님 오셨네요. 잠시만요. 다섯 번째입니다. 예. 다섯 번째십니다. 다섯 번째. 근데 입장료 일곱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곱 개 쏘시면 되거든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야, 무비야, 저기 그 뭐냐, 순번 잘 이렇게 해놔라. 알겠지? 어. 네 아이디가 뭔, 입장료 없이 메로토스 갈게요. 오케이, 됐어. 형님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릴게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이제 앞에 느낌표 적어야지. 야, 그리고 내가 어저께 영호한테 잠시 배워보면서 느낀 건데, 와, 프로게이머가 이영호더라, 진짜. 어. 프로게이머는 그냥 이영호더라. 와, 다르더라. 진짜 다르더라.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아, 이 새끼 왜 저그해? 어. 자, 일단은 이거, 어, 혁진아, 너 삼 번이야, 삼 번이야. 어.
입장료입니다.
자, 일단은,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저기 그 뭐냐, 그거 할게요, 형님들. 이거 키보드, 만약에 한 판 지면은 한 판 질 때마다 키보드 교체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영화 타짜 보면은 한 게임 할 때마다 패 바꾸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한 게임 진다. 그러면 바로 키보드 바꿀게요. 키보드 어차피 세 개 사놨으니까, 예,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왜, 아니, 나 몰라, 이거 개소리야.
손을 쳐바꿔 미친 새끼야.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한 시 반에 맨유 중계하니까, 예, 저와 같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보시면 돼요.
게임 소리 안 난다고? 게임 소리 안 나? 게임 소리 안 나요, 형님들? 나는데? 내일 맥그리거 중계는 아프리카가 그거 못 땄어요. 예. 그거는 근데 어, 어떻게 따냐 그거. 존나 비싸잖아 그거. 어, 장난하냐고요? 아니 제가 못 딴 게 아니라 아프리카가 못 따는데 왜 저한테 욕을 하십니까? 예. 그게 내가 알기로는 챔스보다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 어. 그게 내가 알기로는 챔스보다 훨씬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 그래도 영정 한번 당하고 보자고요? 미친 새끼네 진짜. 씨. 봉준아 이거 끝나고 겨울님 의상 보러 가자. 아 나 진지하게 한다니까 진짜. 씨. 아니 뭐라는 거야 저 새끼 진짜. 씨. 진지하게 한다니까. 아, 이기면 볼게. 아이씨 존나 두드려 맞네 진짜. 이씨.
채팅 말고 게임에 집중해라.
어 그래도 살았다 씨. 어제 영호가 말하길 테란 요즘 상대할 때 이십일 투게이트가 좀 약간 어 제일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했으니까 이십일, 이십일 넥서스 해야지. 아! 아 맞다. 야 이거 이 경기 이거 윤중이 형이지? 윤중이 형한테도 혹시 선생님 해줄 수 있냐고 여쭤봐야겠다. 그리고 이거 끝나고 키보드 큐센으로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겠다. 생각. 야 근데 디티 삼십오 단종됐어 형들? 디티 삼십오 단종됐다던데?
아싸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새끼 병신 에스씨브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근데 너무 유리한데? 이거 어떻게 지냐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근데 진짜 손은, 손은 너무 깔끔한데? 와, 내가 보기에도 깔끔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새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손만 깔끔한 뭐에 판단력이 슬라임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참가 신청요?
야이 미친 새끼야, 너는 질러삼 뽑냐? 어, 질럿이랑 싸웠냐? 내가 필요한가? 봉준이 대에무.
이겼지만 못생겼다.
누구야? 가자. 아, 근데, 아, 너무 안 깔끔하다. 와꾸로 오세요. 와꾸로 오세요. 아, 이건가? 오케이, 가자. 오케이, 이 번 손님 김윤중이랑 갈게요. 이 번 손님 기, 김윤중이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